내가 강할 때 막 뭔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주님 열심히 헌신하고 땀 흘리고 귀한 건 맞아요. 그런데 문제는 내가 강할 그 순간에 보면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실 그 자리가 제한되는 거예요. 왜? 하나님을 내가 의지한다 하면서 모든 게 잘 되니까 이게 내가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어느 순간에 내 힘을 의지하는 거예요. 사도 바울이 약할 때 바로 그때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드러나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이게 바로 십자가의 원리예요. 성경을 관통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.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이걸 다 거쳐갔어요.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것 같은데 거기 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있는 거예요. 내 자아가. 그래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없는데 내가 거기서 더 이상 힘이 빠지고 엎드려지고 포기하는 그 찰나에 바로 쓰러지는 그 지점에서부터 성령께서 나를 붙잡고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사람, 능력받은 사람, 성령께서 붙드시는 사람 모두가 이 대목을 다 지나갔어요. 거쳐갔어요. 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지 않냐? 왜 성도들에게 구체적인 성령의 인도하심이 일어나질 않느냐? 왜? 내가 꺾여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하나님 언제 일하시느냐? 다시 한번 말하죠. 내 자랑, 내 열정, 내 만족, 이 모든 것들이 꺾어지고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바로 그때부터 일하시는 거예요.